소형군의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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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쓰레기! 자, 마지막 대선의 보물상자.
나왔네. 상자 300개 말아먹었어.
그냥 이 캐릭터 개망했어요.
아니면
엄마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그래서 한다고 안 한다고?
뭘 어떤 걸 해야 한다고. 아, 해요 형님. 하는데 몇 시에 할까요? 형님 편하신 시간 있으세요?
땡칠님 별풍선 5개 봉가. 지금 바로.
지금 바로요? 갑자기 우연치 않게 오늘 상자 대리깡 1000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성님 별풍선 10개 봉가.
과거에 내가 스샷 올렸는데 후기 궁금하다 그래서 상제부터 가능하냐고요? 야, 여러분들 이 형님 굉장히 좀 유명하신 형님이야. 이원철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 24시간 이제 백완기에서 오클 사냥하시고, 그 백완기 오클은 또 이제 그 매크로마스 아니면 안 되거든? 이실로다가 그 풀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거의 매마를 쓴다는 건데, 아, 물론 뭐 나는 매마 썼다고 말 안 했고.
갸스끼네요.
와 이거 봐. 야 이거, 야 이거 지렸다 이 형님. 와, 낙원 쌍단의 대박님이시네요. 와, 이걸 보면 있잖아, 반응이 두 가지예요. 일단은 직업을 거상으로 삼고 있는 사람은 와 바로 그냥 일어나서 에이 조경면 감사합니다! 바로 그냥 대가리 박습니다. 야 진짜 이런 반응. 근데 이제 막 거상 입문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약간 이러지. 아씨 나 씨발 역겹네. 아 존나 직거 새끼인가? 역겨워 씨부레. 약간 이러면서 약간 있는데, 형님 이거는 예를 든 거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캐릭터 주인님. 네. 속마음이냐고. 무슨 속마음이야. 제 속마음은 이거예요. 형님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무조건 클라 맞는 게 장땡이에요 거상은. 자 그러면 일단 이 형님께서 링크를 주셨는데 과거에 뭐 후기가 있다 그래가지고, 뭐야 이거. 아 방송각을 진짜 시게 잡으셨네. 후 이제 마무리 지어볼까요? 아니 이게 뭐죠? 이게 지금 형님 저기 다 있는 거 창고에? 29,000개냐 이거? 이거 팔라고? 상제를 해볼까요?
땡칠님 별풍선 5개 봉가. 탑에 가서 상단회의실 기억이요.
내가 봤을 때 있잖아, 이거 팔라면 시간 되게 오래 걸려. 그래서 이렇게 하자. 내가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시청자분들 기다리기 귀찮아하실까봐 형님이 팔고 가격만 알려주세요. 이러면 쓰레기지.
갸스끼네요.
그지? 응. 내가 팔게 이거. 와, 야 뭐야 진짜네? 와, 형 이거 사냥 얼마나 하셨어요?
한 번에 할 수 있게 주막에 당나귀 5마리 있어.
형 사랑해. 바로 가자. 형 그러면 이거 쓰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팔 거예요? 당나귀 낮추면 안 될까 그럼? 이게 썼으니까 이제 쓸데없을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내가 갖다 팔게. 개소리죠? 네 죄송합니다.
갸스끼네요.
상자깡 잘하면 줄게.
어 진짜로? 오케이 알았어. 형님 근데 잠깐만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얼만큼 잡아 그런 걸 좀 기간을 좀 여쭤봐야 될 거 아니에요. 사냥을 얼마나 한 거야?
땡칠님 별풍선 5개 태진 반년 대강귀 반년.
와, 타로는 얼마나 잡았어요? 타로 상제템 나오는데? 와 개쩐다. 태진 잡아서 326꼬리털이 12,000개 나온 거야? 와.
하루 한 일에서 2개월 했나?
형 잠깐만, 나 좋은 아이디어 떠올랐다. 이거 상자하지 말자.
별풍선 5개 봉가.
상자깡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상자에서 잘라 내가 잠깐 쓰면 이 상태로 그대로 옮길게. 아이디어 좋지? 여러분 좋았죠?
갸스끼네요.
간다, 판다. 야, 이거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좀 많이 서둘러야 될 것 같다. 와, 잠깐만. 야, 이거. 야, 이거 많이 걸리겠다, 이거. 알트라 이거 하자고요? 아, 근데 저는 알트가 더 불편해요. 아, 알트가 더 불편해.
땡칠님 별풍선 1004개 봉가. 심부름 각.
아! 심부름 값이야? 아유, 형님, 형, 너무 과분한데? 아, 무조건이야. 형, 더 시킬 거 없어요? 아, 더 시켜. 내가 이게 10번 더 할 수 있어. 어? 아, 더 할 수 있어, 진짜로. 무조건이야, 나는. 식빵값? 무조건이야. 와, 56억 돌파. 말고 표정 밝아지고 뭐라고? <coughs> 근데 <coughs> 야, 이거 100억 넘겠는데? 와, 세상에 진짜 이거 하나 얼마야? 39만원? 300골드는 59만원이야. 그래가지고 저건 더 비쌀걸요? 맞나? 300골드는 59만원 맞나? 아, 아니다. 이거 얼마야? 65만원? 65만원? 와, 와, 진짜. 여기도 세네. 아, 이거 52만원. 와, 100억 넘었어요. 100억 돌파. 이건 얼마냐? 아, 이거 좀 싸다. 이건 좀 싸다. 이거 얼마야? 65만원? 와, 65만원짜리. 전으로 팔아 35만. 아니요, 그냥 이게 용병창 이제 다 같이 팔아도 돼요. 예. 이거 얼마야? 청동 13만원. 아니, 좀 싸네. 와, 야, 지금 채팅창에 이거 1년 동안 모은 거랬잖아. 연봉이라는데 지금 연봉 맞네. 어? 이 연봉이 이거 얼마야? 이거 계속 얼마야? 39만원. 이거 얼마야? 39만원. 야, 연봉 120억 돌파. 이거 얼마야? 차가운 영화서. 형, 이 차가운 영화서 이거 6위 전에 팔아도 꽤, 아, 아니다. 이거 좀 매물이 많아가지고. 야, 야, 130억 돌파. 자, 그 다음 300골드 갑니다. 만개 팝니다. 아유, 마서 이거 300개 이거 역으로 이렇게 사버리면 진짜 레전드인데? 개운하겠지? <clears throat> 자, 139억. 아이고, 148억. 와, 150억. 167억. 검 팝니다. 244개. 자, 9천만원. 별음검 개당 100만원짜리. 3억 나왔고요. 이렇게 나왔고. 뭐야, 이거 있었어? 어, 이거 있었네? 이거 안 팔았었니? 병신아? 그래, 구구도. 그 다음에, 구구도. 하나. 야, 이것도 뭐, 자, 180억 돌파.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얼마야? 65만원이야? 와, 웃기다. 와, 이거 얼마야? 39만원. 이거 좀 썰점 쩔어서 애매한데. 200억! 200억 돌파해요! 와, 진짜 대박이다. 아, 형 뿌듯하겠다. 형님, 혹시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거 하시고, 이거 돈 이제 나오시면은 뭐 하실 거예요? 뭐 풀 광목이나 뭐 그런 거 사실 건가요? 이 형이 광목차랑 템을 못 봤는데 내가? 일단 맡겨보고. 뭐 하실 거예요, 형님? 이거, 이 돈으로 이제? 공투하실 건가요, 혹시? 아유, 공투는 안 하실 거죠? 와! 야, 이미 풀광목인데? 야, 뭐야! 참, 다 맞추셨네?
핑클님 별풍선 5개 봉갑. 그냥 다문으로 원풀 사냥하게.
다문으로 하신다고요? 어허. 와, 진짜 대박이다. 형님! 아유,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이게 내 생각인데, 그냥 말씀드리는 거야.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이 돈으로 내가 봤을 때 청라 오피스텔 이런 거 이렇게 뭐 이렇게 계약하실 생각 없으시고? 오피스텔 같은 거? 오피스텔 관심 없으세요?
갸스끼네요.
<coughs> 85초. 자, 아닌가? 아이, 무슨 700억이야. 형님, 그냥 다문 사냥 하실 거면은 약간 저기 하시겠네? 그러면?
<coughs> 검 팔고, 검 팔고. 낡은 비용 사냥터 이거는 상자할게요. 상자하면 되는 거지? 낡은 비용 사냥터. 자, 기창 팔고, 기창 팔고 100만원이구나. 자, 목탁 팔게요. 와, 뭐야? 130만원이네 이거 개당? 천년 목탁은 그 누구 잡아서 나왔더라? 와, 이거 팔 때마다 돈 차는 게 장난 아닌데? 야, 씨. 160억 돌파. 백악이 잡으면 천년 목탁 나와요? 와. 형님, 오클라 1시간 사냥하는데 이거 상자 얼마 나와요? 와, 미쳤는데? 야! 야, 이거 300억 그냥 넘겠구만! 야, 천년 목탁에서 그냥 뒤집어 놓는데요? 돈 차는 게 장난이 아니야, 지금. 와, 280억 돌파.
땡칠님 별풍선 5개 봉갑. 100개 안 돼봤는데 2,500은 나오지 않나.
2,500 나온다고요? 판다! 와, 300억 돌파. 와, 나 이거 상자 처음 봐. 상자 이렇게 많이 한 적 처음이에요. 그러게? 야, 잠깐만! 형! 나 이거 굉장히 불편해. 이거 황소인간 이름이 왜 동쪽의 달이야. 나 동달 싫어하는 거 알지? 나 동달 싫어. 나 이 인간 싫어. 왜냐면, 아, 나 이 사람 싫어. 이 사람 존나 갑자기 개쩔어. 성난 가지고. 에? 아, 왜 동달이야, 이거? 어떤 관계야, 동달이랑? 에? 예, 내, 저기 뭐야, 내 회장님이긴 한데. 아, 불편해, 나 진짜로.
땡칠님 별풍선 5개 봉갑. 세잖아.
아, 세서? 아, 이거 동달 형 거 아니야? 아니죠? 세서? 그럼 센 거는 광말구가 세지 않나?
갸스끼네요.
근데, 뭐라고?
풍선 5개 봉갑. 광우병 걸렸네 아으.
닉네임 광말구 했더니 광우병 걸렸다고? 어이가 없네. 에? 개당 39만원짜리인데 40만원 안팎이네요, 딱. 30만원 후반대? 39만 8천원. 함생방이라잖아. 응? 그냥 킨 거야, 그냥. 오, 마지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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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다. 이거 하고 이제 상자가 까는 거야? 너무 좋잖아? 이게 기침이 나네.
끝났어. 이제 상자 다 했어. 자, 총 얼마 나왔냐면 368억 3,580만원 정도. 1년 동안 배강지 태진 오클 사냥해가지고 나온 1년 연봉. 거상 직거 형님들 잘 보세요. 형님들 연봉이 368억이요. 이제 이걸로 안 되지. 왜냐면 이제 직거 형님들 실제로 여기서 뭐해? 생시, 채집. 그래서 클라들이 그렇게 많은 거야. 오늘 알았다. 이제 직거들은 오클라로서는 안 된다. 2년치 연봉으로 다문선 샀구나. 그렇구나. 너는 뭐? 너는 2년치 연봉으로 다문선 샀구나. 그렇구나. 너는 나가. 그냥 방송 보지마. 블라인드 쳐먹어. 자, 그럼 형님 상자 어딨죠? 와!
토벌상자도 네가 까고 싶은 데에서 까.
내가 까고 싶은 데에서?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지국예복 떴던 데가 핑두거든? 당나귀 준다 그랬지?
땡칠님 별풍선 5개 봉갑. 벌써 불안하네.
오랜만에 한번 가자. 핑두. 내가 너를 잊을 수가 없다. 한번 맛을 보면 말이야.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중국의 마을 이름이 핑두예요. 자, 가자. 일단은 장건 상자 먼저 깔게요. 홍어까지는 빨리 깔게. 아예 뭐야, 그 노곡이랑 송어까지 빨리 깔게. 간다.
일석이조.
상만연애, 백호정수, 충무몬서, 시원의 그마, 상만연애, 청룡의 정수, 사천왕 뭐야, 사천왕 전투 티켓, 고신정, 일석이조. 아, 나를 자꾸 개삘이나 개삘이나 하지마. 나 지금 우리 방송 그 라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자를 깔 때 와 이거 개삘인데요? 이러면은 항상 망했어요. 와 뭐야 이거 뭔가 지금 삘이 좋은데? 이거 개삘인데? 어? 어? 뭐야? 명패 두 개째? 진짜 개삘이잖아 이거. 와! 아! 아! 진짜 개삘인가? 야 뭐야? 근데 이러고 개망할 수 있어요. 이러고 레어템이 하나도 안 떠. 다음 상자 다 까는데 그러면 진짜 레전드죠. 아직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게 처음부터 잘 나왔다고 해서 너무 좋으면 안 돼요. 자, 연애 사통.
응, 700억짜리 담은 신발.
죄송한데 다음은 신발이 아니라 다음은 장갑이거든요. 자스끼네요.
말구내분개님 별풍선 4개 봉갑. 저랬다도 말고보다 벌충 피어.
형님 이거 거보는 얼마나 잡으셨나요 혹시? 아, 안 나오고 있어. 조졌어. 초반에 좋았어. 형 미안해. 당락이 이래가지고 당락이 얻기 힘들어. 여기서 딱 중간에 한번 딱 펌으로 청옥상 한번 까줘. 그러면 미트라이 투구가 고신정. 자스끼네요. 여기서 중간에 딱 홍색 또 한번 까주면 자도치 개쓰레기 나왔네. 개쓰레기네. 어? 원공 명패 떴다.
백김말구님 별풍선 4개 봉갑.
원공 명패 오케이.
이렇게 캐릭터 하나 망치네.
원공 명패 인정. 오케이. 이게 중간에 홍옥 상자 한번 까줘서 그래. 초기화시켜줘야 돼. 오동. 오동. 이게 원공 명패 하나 떠가지고 좋은 거 하나 뜰 때 됐거든 이거 지금. 진심 하나 좋은 거 뜰 때 됐어.
별풍선 4개 봉갑. 700억 날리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냐 방짤 키키키야.
오케이. 오케이. 주신이 명패 하나 나이스 겟.
꾸내분개님 별풍선 4개 봉갑. 개삘이다.
응, 개필이야 그냥. 개필, 개필, 개필. 여기가 중간에 한번 우두머리 보면서 잡아볼까? 응, 앙, 옷장 확장 증서? 이거 잘 안 뜨잖아. 오케이, 좋았어. 자, 그다음부터 달리는 거야. 이 좋은 거 뜬다 이제.
개삘이다 개삘이야 개삘이다 개삘이야 아아아아.
맞아, 난 장관에서 4,000원 피스가 한 번도 안 나왔어. 주작을 막 이런 거는 나왔는데.
말구내분개님 별풍선 4개 봉갑. 성나언덕 한 마리 치면서 까자 니가 날린 돈만큼 좋은 템 뜨겠지.
가자. 어어어어! 이 노래 틀자마자 기회 명패. 빰빰.
성나언덕이 명곡이다 개삘이다.
고신정. 원곡 명패 또 떴어. 원곡 명패 또 떴어. 오케이, 좋아. 기회 명패 또 떴어. 기회 명패 또 떴어. 오케이, 기회 명패. 명패만 나오네. 기회 명패 또 떴어. 기회 명패 3개째. 아, 전혀 안 뜨는 것인가? 어? 안 뜨는 것인가? 자, 이제부터 로고 갑니다. 이게 태왕이지? 잘 나오는 게. 여기서 잘 나오는 게 태왕이잖아. 태왕 피스잖아. 오, 조금 더 꾸러미. 여기서 그나마 이제 신발 요대 있다고 뜨면 <laughs> 진짜 쓰레기고요. 태왕 반지, 갑옷 요 정도 떠줘야 괜찮지. 태반만 떠라. 태반만 뜨면 된다. 딴따란딴딴. 태반. 그 태왕이 곱빼기도 안 보이네. 응? 어, 형! 와! 뭐야, 서초성 두 번째, 두 개째 뽑았네, 서총성을? 서총성 두 개째 뽑았는데? 원래 있었던 거야? 아, 원래 하나 있었는데 내가 지금 두 개 뽑은 거야? 어, 야, 잠깐만. 야, 여러분, 노고 왜 몇 개 있었죠? 야, 나 노고 지금 할 때 동안 지금 태왕 피스 1도 안 뜬 거야? 태왕 피스 1도 안 떴네? 뭐 승전조화만 이렇게 떠. 오동이랑 식량이랑. 와, 요대 떴다. 형, 요대는 나쁘지 않아.
않아.
아, 나쁘지 않아. 왜냐면 아마테라스, 내가 만약 홍옥상자 했으면 아마테라스 요대를 뽑았을 거야, 내가. 상자는 나의 동반자. 인생 상자. 까다가, 와, 태왕 장갑까지.
말구내분개님 별풍선 4개 봉갑. 노래 국산 개삘이다.
왕 쓰레기. 원래 요대는 내가 인정하는데 태왕 장갑은 쓰레기야. 미안해. 아, 빠밤. 형, 기다려봐봐.
백김말구님 별풍선 4개 봉갑. 떠야지.
내가 여기서 내가 이제 좀 저기 해줄게. 밑에랑 갑옷 투구 위주로 나오면 돼. 뭐 사는 건 영원아.
말구내분개님 별풍선 6개 봉갑.
아, 고구마스 생태지도였네. 고구마스 꾸러미가 아니라. 아, <coughs> 진짜.
아, 이거 노래가, 아, 이거 라이브다, 라이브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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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잘 옮겼다. 아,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여러분들, 그 신의 한수 보셨어요, 영화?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슈퍼. 형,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당나귀 하나는 내가 개태서 이거 하나 맞출 수 있어? 오케이, thank you. 당나귀 하나 내거 감사. 분명 잘 나오네. 당나귀 하나 준다 했으니까. 오케이, 당나귀 하나 감사. 가자, 가자, 진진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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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진자라. 하나만 더 나와, 밑에 하나만. 여기서 호흡 한번 까줍니다. 호흡 하나 딱. 아, 이거거든? 이것도 이제 슬슬 내가 60% 넘어왔다. 이거 두 마리 하나, 두 개째. 진진자라, 아마테라스 만약에 아마테라스 반지를 이거 뜨면 진짜 대박인 거고. 나 최근에 파고에서 아마테라스 반지 뜬 사람 봤거든.
아, 형님 죄송해요. 아니, 고양이가 컴퓨터 껐어. 나 먹튀 안 했고, 나 진짜 진심 먹튀 안 했고, 고양이가 컴퓨터 껐어. 진짜 진심이야. 광목 세트 보자고? 야, 안 떼갔다 이씨.
생칠님 별풍선 5개 봉갑. 이걸 고양이를 판다고.
아롱이가 껐어요 진짜로. 아롱아, 너가 껐어 안 껐어? 솔직히 말해. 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반지 사라졌다뇨. 광목천왕 피스 그대로 있잖아. 나중에 전장 잘 확인해보세요. 석상 명패랑. 반지 하나 빼고 송출령 컴퓨터에 반지 그림 똑같이 그려놨다고?
갸스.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 지금까지의 상자 결과는 나쁘지 않아요.
갸스끼네요.
이거는 정말 제가 양심을 걸고 잘 말할 수 있어요. 당나귀 이거 하나는 일단 제 거거든요.
갸스.
갑니다. 자, 배비 정도 계속 하고 있고요. 부대 정수, 승전기정 기와 1, 7, 5, 장, 계속 가자. 자, 도치. 여기서 지금 뭐 말고 이 새끼 양심이란 게 있냐? 어? 뭐 그런 채팅 치는 분들 진짜 그분들이야말로 양심 있나요? 아니, 내가 이만큼 잘 깠으면 진짜.
갸스끼네요.
누에스가 200짜리, 누에스가 200짜리. 이거 지금 게이지 70%. 자, 계속 갑니다. 저는 오늘 당나귀 5마리 내 거. 야, 근데 왜 안 뜨냐? 아, 잠깐만. 야, 호수 존나 망했는데? 오래된 동전, 승전, 누에스상 200 오케이 나이스. 식량, 다다. 누에스상 200 오케이 나이스. 오동, 불사조, 다다, 오동, 식량, 승전, 식량, 식량, 다다, 오동, 다다, 식량. 현무석상 200, 현무석상 200, 현무석상 200. 이걸로 지금 당나귀 200짜리 두 번째 당나귀는 제 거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잘 뽑네요 지금 생각보다. 역시 당나귀를 바로 가로채가는 이 센스. 역시 상자 가면 역시 광말구 선수예요. 뭐 남은 혹성집이 9개 정도 남았는데 이거는 뭐 설렁설렁 가도 되겠습니다. 현무석상 200짜리로 굉장히 좀 커버를 쳤죠. 네, 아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두머리 보물상자에서 뭐 나오죠? 주작이 다문선. <laughs> 오케이, 간다. 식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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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량. 뭐 식량만 나와. 이거 식량밖에 없나? 다 개쓰레기네 그냥. 뭐야 이거? 레어템 하나도 안 나와. 어허, 굉장히 불편하구만. 간다. 자, 승전 기념 조화, 변신 주문서, 옷장 확장 증서, 각성속의 조화, 승전 조화, 다다익선, 다다익선. 쓰레기, 개쓰레기 진짜. 자, 이것도 불타는 사형괴물, 호발버스 쓰레기, 변좀 쓰레기, 작은불의 속성석 쓰레기, 각성생각 쓰레기, 서역분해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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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쓰레기! 자, 마지막 대선의 보물상자.
나왔네. 상자 300개 말아먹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냥 이 캐릭터 개망했어요.
아니면 도 돼. 검은 손목도 안 나오는 거 봐와 진짜 넌 그렇게 살지 마세요.
5개 나왔는데 경험치 1000만, 신선대력 7일, 도발부 7일, 경험치책 1000만.
고양이나 팔고 어디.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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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갸스끼네요.
야이 쓰레기들아! 아, 이러서 아쉽게도 형님 제가 당나귀 두 마리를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칼로 찔러도 무죄다.
네, 팬가입 하시면서 쓰레기라고 감사합니다.
갸스끼네요.
형님, 돈 되는 것들만 내가 적어 넣어볼게. 16 곱하기 3 48억. 3.2 하지. 곱하기 8 25.6. 3.8 하지. 15.2. 미트로이드 얼마죠? 2.4라고?
갸스끼네요.
아, 그리고 이제 이런 거 막 연애 팔고, 근데 이 형님 연애 안 팔 것 같고 봉파나 뭐 이런 거 팔면은 100원 그냥 거뜬히 넘겠네. 됐어. 더 이상 볼 거 없어. 이제 그만해. 네, 감사합니다. 네, 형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상자 1000개깡 한번 해봤는데 정말 재밌었습니다. 더 이상 상자 하면 안 돼. 쓰레기 쓰레기.
키키키키키키키키 고생했다.
그래도 연봉 나왔잖아. 이게 380억 나왔잖아요. 당신은 양심도 없습니까? 네, 없습니다.
갸스끼네요.
자, 그러면은 저기 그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예, 급생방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오늘 아주 재밌었습니다. 저기 그 제가 내일은 거상일수로 찾아오고요.
치구다음감님 별풍선 300개 봉갑.
그 다음에 오!